고승윤 증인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증인께 질의하는데 장관님께도 나중에 추가 질의를 할 거라서 같이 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2017년에 모바일 병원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똑닥이, 그죠? 그래서 코로나 시절에는 그 마스크 재고, 예, 지도 서비스, 재고 알림 이렇게 해서 굉장히 널리 알려져서 한때는 정부가 운영하는 앱이냐 이렇게, 예, 오해를 받을 정도로, 예,
예, 맞습니다. 네, 마스크 지도 서비스 제공했습니다. 예.
공적인 가치가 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 9월에 운영이 좀 어렵다라고 하는 이유로 운영을 유료화를 했는데요. 이 이유를 작년 하반기 레고랜드발 투자 시장 위축으로 경영이 좀 악화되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예. 그런데 비브로스가 이제 어렵다고는 했습니다만 지난해 11월에 약 88억 정도 되는 돈을 또 투자를 유치를 받기도 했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투자받은 금액 중에 가장 큰 금액이고 작년 말 기준으로 지금까지 총 470억 가까운 금액을 유치를 했더라고요. 예, 저기 표 보시면 잠시만요. 지금까지 총 470억에 가까운 금액을 유치를 했습니다만 연도별로 매출이나 매출 이익을 보면 17년에 출시한 이후로 한 번도 흑자를 낸 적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똑닥 앱의 구조 자체가 사실은 수익을 내기가 좀 어려운 구조인 것 같고요. 지난해 영업손실은 마이너스 80억 원 정도에 해당되고 올해 상반기만 해도 영업손익이 34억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월 30만 명 유료 전환, 그러니까 월 1,000원씩만 하면 이게 이제 3억 정도가, 월 3억 정도가 되니까 어느 정도 유지를 하는 데는 마이너스는 아닐 것이고 거기에다 플러스해서 이제 운영이 제대로 하려고 하면은 한 50만 명 정도가 유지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게 내부적으로 경영 차원에서 검토를 한 자료인 것 같습니다.
네.
그건 맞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 어플을 출시할 당시에 비브로스가 수익 창출원으로 생각했던 게 병원 광고, 앱 내 B2C 광고, 그리고 이제 비급여 병원 시술 광고 등을 설정을 했는데 또 이제 이걸 믿고 투자자들도 투자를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제 현실적으로는 병원 광고가 좀 제대로 작동이 안 되었고 인근 병원부터 노출되어야 되는데 이제 원거리 것이 노출된다든지 하는 부분은 문제점이 있었고 그래서 해당 사업화는 포기했었고 B2C도 이게 이제 서비스 특성상 앱에 체류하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뭔가 광고 수익화도 어렵고 그리고 비급여 병원 시술 광고는 의료법 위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역시 또 불가능한 상태여서 출시 당시에 설정했던 수익 창출 모델이라고 하는 게 기존에 있었던 우리 의료법과 관련된 제도 부분들이 좀 이해가 좀 잘 안 된 상태여서 무산됐다고 봅니다.
네.
수익 측면으로 보면 실패한 아이템인데 그러다 보니 유지를 하려고 하면 환자든 의료기관이든 어쨌든 이용료를 좀 거두는 방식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제 이렇게 손해를 보면서 유지를 하려고 할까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하죠. 왜 하려고 하시죠?
네. 답변 드려도 될까요?
네.
사실 저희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플랫폼 서비스들의 성장 방식이 일단 편리한 서비스로 유저들한테 선택을 받고 규모를 키워서 그 다음에 규모의 경제를 이루고 거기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고요. 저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동안 회사 창업한 지는 10년째거든요. 올해 서비스는 2017년에 나왔습니다만 그동안 서비스를 잘 만들고 많은 분들이 병원에 가셔서 진료를 받기 전에 좀 더 편하게 기다릴 수 있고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서비스로 여기까지 성장을 해왔던 것이고요. 어느 정도 규모를 이루게 되면 사용자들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과정 중에 또 다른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라는 가설로 사업을 시작한 것입니다.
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다른 부가가치, 이제 결국은 모든 플랫폼 사업자가, 그러니까 장관님, 굉장히 세심하게 봐야 됩니다.
네.
우리가 이제 닥터나우도 보고 지금 비브로스도 보고 있는데, 지금 비브로스가 수집하는 개인정보를 보시면 실제로는 진료예약 서비스라고는 하고는 있습니다만 개인정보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개인정보 수집에는 이제 비대면 진료와 관련된 사전문진 정보, 진료비 처방전 이런 것도 들어가고요. 검진 결과를 연동한다라고 하는, 물론 이제 본인이 동의를 하겠죠. 그러면 검진 일자, 검진명, 검진 문진표, 검진 결과, 건강 피드 및 처방전, 복약관리, 이게 결국 개인의 의료 정보를 수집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비브로스를 통해서 진료 예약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부모들이 대행해서 청소년들부터 시작합니다. 소아, 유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축적되는 의료 정보가 모인다는 얘기거든요.
네.
왜 돈이 안 되는데 저 사업을 유지를 하겠습니까? 왜 유지를 하려고 하겠습니까?
나중에 수익 창출이 예상이 되니까.
예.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지금 이제 플랫폼 사업이라고 해서 그냥 단순하게 국민의 편리성을 준다고 하지만 그 편리성 뒤에 편리성을 앞에 내세우고 뒤에 수집하는 정보들이 무엇인지를 좀 꼼꼼하게 보셔야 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스타트업이 혁신지향적이기 때문에 국민들로부터는 당연히 박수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는 일반 서민들에게 비용을 전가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고 대표님 약간의 갑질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유료화라고 하는 게 선택이 가능해야 되잖아요. 내가 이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아도 다른 방식으로 병원을 예약이 가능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병의료원, 여기에 속해 있는 병의료원 중에는 오로지 똑닥을 통해서만 예약을 받습니다라고 하는 병원도 있습니다. 1차 의료기관이.
그러면 국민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있는 게 아니잖아. 이게 대한민국이 건강보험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완전히 민영화를 해가지고 운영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 플랫폼만을 통해서 운영하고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병의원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 이 부분은 보건복지부가 이건 의료법 위반이죠. 왜냐하면 환자를 골라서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본인이 환자를 거절한다는 얘기입니다. 저 플랫폼을 통해서 들어온 사람만을 예약을 받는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문제가 이미 이제 유료화를 진행했습니다. 9월 달에 진행을 하고 일부 의료기관에서는 대부분 1차 의료기관이고요.
네.
뭐 여기 보면 커뮤니티 댓글도 있습니다. 우리 집 근처 병원도 똑딱으로밖에 예약이 안 되어서 울먹 겨자 먹기로 결제합니다. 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고 또 하나는 의료기관이 우리가 지금 사라지고 있는 특진처럼 이쪽을 통해서만 들어오는 사람들만 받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는 것도 의료법 위반이기 때문에 이것은 감시를 철저하게 해야 된다.
음. 음.
하나는 플랫폼 사업자지만 플랫폼 사업자가 수집하고 있는 개인정보에 대해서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처럼 진료를 거부하는 이 시스템이 아니면 진료를 거부하는 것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좀 조사를 해주시고 국감 끝나기 전에 좀 보고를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네. 네. 예. 두 가지 말씀하셨는데 개인정보 보호하고 그다음에 앱을 통하지 않으면 예약 접수가 안 되는 두 가지 문제를 했는데 저희가 현행 의료법 내에서 할 수 있는 방안을 최대한 강구를 해서 그러한 부작용을 금지를 하겠습니다. 근데 다만 이게 예측 가능성을 높이고 또 법적인 그걸 확실히 하기 위해서는 이거와 관련된 법 규정 개정도 국회에서도 적극 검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앱과 관련한 것들은. 네.
그러니까 저런 앱을 꼭 민간이 운영하도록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냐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좀 고민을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것도 이제 같이 예, 그것도 같이 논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네.
분명히 이번 국감에서도 얘기가 나올 텐데요. 약배달 서비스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 그거 약사협회에서 운영을 하겠다고 하는데 공공 앱으로 해서 돈 안 받고 가장 가까운 약국을 찾아갈 수 있도록 마찬가지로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차라리 공공에서 저것을 인수하는 방식까지를 포함해서 검토를 하십시오. 국민들에게 편리함을 주는 건데 비용받지 아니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 못합니까? 개인정보 보호하면서. 검토해봐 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공공 앱, 그다음에 민간 앱에 대한 규제 이런 것도 같이 한번 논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네.
혁신이 나오는 것을 공공이 안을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그죠?
네, 같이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